상가 매입 자금이 6억 8천 정도 들었고요.
2천만 원 정도 수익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동사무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점포는 프리미엄 독서실, 그 다음에 스터디 카페 같이 혼합해서 사용하는 곳입니다. 제가 사업투자반 강의를 할 때도 말씀드렸었고, 저도 제가 직접 이 점포를 차려서, 그러니까 상가를 매입을 해서 거기에 독서실을 차려서 지금 현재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상가 하나를 임대하는 게 아니라 이 상가를 좌석대로 임대를 놓는 거예요. 그 좌석수가 총 200개가 넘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게 다 만실로 채워졌을 경우에는 정말 또 상가를 하나만 그냥 임대했을 때보다는 훨씬 괜찮은 수익이 나오는 겁니다. 자, 오늘 소개드릴 점포는요, 원래는 여기가 공실이었어요. 좀 잘 안 되는, 망해가는 그런 상가였는데, 그래서 상가를 직접 매입을 해서 여기에 사업장을 차린 겁니다. 우리는 이제 비교를 할 줄 알아야 돼요. 이 상가를 그냥 임대를 얻어서 했을 때는 월 500만 원 정도의 임대료를 내야 되는데, 이거를 매입을 했을 경우에는 대출 이자를 부담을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전용 148평, 제가 분양 평수를 한번 환산을 해보니까 한 243평 정도 되더라고요. 243평 되는 상가를 6억 8천만 원에 매입을 해서, 매입을 할 때 부가세 포함한 금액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뭐 6억 한 5천 정도에 매입을 하게 된 거죠. 대략. 매매 가격의 80%를 대출을 받았고요. 80%의 대출을 2.8% 금리로 받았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매월 부담해야 되는 대출 이자가 150만 원이에요. 자, 그러면 사실 이만한 상가를 구할 때 보증금도 5천만 원에서 1억 정도는 부담을 해야 되는데, 그 보증금하고 월세를 부담하는 것보다 이 상가를 매입을 해서 대출 이자를 부담하는 게 한 3분의 1 정도 가격도 안 된다는 얘기죠. 이 두 개를 딱 놓고 봤을 때, 아, 이건 무조건 매입을 하는 게 더 괜찮구나. 자, 그렇게 계산이 된 겁니다. 자, 우리 회원분들이 사업을 할 때 기존에 많이 사업을 했던 분들이 하시는 게 아니에요. 처음 해보시는 분들, 뭐 직장 다니거나 뭐 주부분들, 자, 그런 분들이 서로 함께 좀 투자를 해서 지금 성과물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가게 같은 경우에도 총 3분이 같이 공투를 하셔가지고 지금 상가를 매입할 때, 그 다음에 이런 시설을 할 때도 둘 다 또 대출을 잘 활용을 해서 평달의 손익분기점을 상당히 낮춰놓은 상태입니다. 저도 오늘 이 가게를 또 처음 와봅니다. 처음 와보고 또 이 가게를 어떻게 좀 잘 꾸며졌는지 한번 제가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미 또 프리미엄 독서실을 하고 있기 때문에 또 여기의 독서실은 그동안 또 얼만큼 또 제가 했던 것보다 더 잘해놨는지 좀 기대가 많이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 또 이 점포와 이 투자하신 또 우리 회원분들을 만나보러 가시죠. 자, 오늘 화성시 반송동의 트리플 프리미엄 독서실 우리 점포를, 이 독서실을 개업한 우리 회원분들과 지금 이제 인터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원래는 한 분이 더 공투를 하셨는데 그분은 이렇게 좀 얼굴을 드러내면 안 된다고 하셔가지고 우리 가끔 보면 그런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얼굴을 드러내지 못하고 내가 지금 뭐 직장에서 경업을 잘 하게끔 되어 있지 않은 곳은 이렇게 좀 공동 투자를 많이 활용하시는 것 같습니다. 자, 어떻게 그런데 많은 아이템이 있는데 왜 여기에서 지금 독서실을 생각하게 된 건지 그게 궁금하거든요.
네. 아, 저희는 이제 사업투자반 그러면서 이제 사무장님에서 이제 사업의 방향성을 잡고 이제 그러면서 빨간조끼님의 강의 이제 프리미엄 독서실의 강의를 듣고 나서 아 그러면 여기에도 저희 화성 이쪽 반송동에도 146평의 공간에 그럼 저희가 배운 대로 이제 그대로 갖다가 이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면 어느 정도 성공사업장을 붙여넣기 했으니까 저희도 성공사업장으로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계속 열심히 이제 화성에서 이제 상가를 찾았고 여기에서 지금 이 찾은 상가에서 열심히 만들어서 지금 이 상태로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어쨌든 우리 사업투자반에서 배웠던 대로 처음에 여기 수요가 좀 충분한지를 확인해야 되잖아요. 여기에 이런 점포를 개설했을 때 아, 여기 이용할 수 있는 수요가 좀 충분하겠다. 어떻게 확인하셨나요?
처음 상가를 매입할 때 배후 수요를 조사를 했었는데요.
네네.
그 아파트 수요하고 아파트의 그 세대수 확인을 먼저 했습니다.
아파트 세대수.
그리고 이 상가 근처에 있는 업종들을 봤더니 음식점, 요식업들이 좀 많았고 요식업들의 매출 현황을 볼 수 있어요.
네. 네. 요식업. 네.
소상공인 그 사이트에 들어가면은 무료로 상가 분석을 해주는데 매출 연령대가 20대에서부터 60대 다양한데 40, 50대 분들이 월등히 좀 많았습니다.
네네. 네.
그러면 40, 50대들 기성세대들 분들은 중고등학생들의 자녀들이 있을 거라는 추측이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에 독서실을 하면 맞지 않을까. 근데 다행히 주변을 찾아봤더니 독서실 두 군데가 있는데, 네, 바로 옆이에요.
아, 독서실 두 군데요? 바로 옆에.
근데
네. 아, 들어오면서 보이더라고요. 네.
네, 그 두 독서실이 만석이었어요.
만석.
만석이었고 평수도 저희보다 좀 작았는데 여기에 독서실을 차리면 못해도 2등은 되겠다라는 생각에 독서실 창업을 하게 됐습니다.
왜 1등을 해야지 2등을 해요? 네.
당연히 1등은 <laughs> 따놓은 당상인데 겸손하게
<laughs> 네. 그럼 경쟁업소가 만석 이외에 대기도 있었나요, 거기?
대기자가 있었습니다.
아, 대기장 있었어요?
네.
그럼 좀 괜찮죠. 네. 그러면 어쨌든 1등을 하기 위해서 가장 또 후발업체니까 기존에 있는 독서실에 대한 또 분석을 또 철저히 잘 하셨겠네요. 그죠? 그리고 오늘 지금 오픈한 지 얼마나 됐어요?
네. 오늘 오픈 날이에요.
아, 오늘이 오픈 날이에요?
<laughs> 네.
그렇구나. 축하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면 지금 총 투자 금액이 한 어느 정도 들어갔죠?
저희 지금 3명이서 실제 들어간 금액은 한 8천, 각 8천 정도.
각 8천이요?
네.
네. 그 정도면 상당히 좀 적은 금액 들어간 거거든요.
네.
왜냐면 148평인데 인테리어가 밖에 안 나왔으면 당연히 원래 2억 정도는 넘게 되는데, 잘한 거 맞아요?
네.
네, 잘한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그래?
네.
그래요? 알겠습니다. 한번 또 조사해보면 또 다 나오겠죠. <laughs> 그죠? 그러면 그걸 한 다음에 우리 또 예상 시뮬레이션 돌려보잖아요. 예상 매출, 그 다음에 예상 수, 나중에 기대 수익. 그건 한 어떻게 되나요?
저희가 예상 수익 이제 돌려봤을 때 저희가 순수익이 저희가 고정비나 이제 다 빼고 나서 저희가 70% 점유율만 잡았을 때도 2천만 원 정도 순수익이 남는 걸로 나와서 아, 그러면 여기에서 충분히 해볼 만 하겠다 해서 저희도 이제 도전을 해봤고요.
네. 아, 네.
네.
<clears throat> 70% 순수익이 2천만 원대면 그것도 또 상당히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기 원래 1인실이 얼마 좀 돼요?
지금 18만 원 정도. 네.
18만 원. 그렇게 돌려도 그 좌석에서 한 2천만 원 정도가 예상된다는 것이죠.
네네.
네. 어쨌든 70%로 잡은 것도 좀 잘하셨고, 충분히 마케팅도 하면 또 그 정도는 충분히 채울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명판이 예쁜 것 같습니다. 그죠? 예, 저희 또 우리 회원분들이 이렇게 또 교육을 수료한 이후에 점포를 이렇게 개설하시면 저희 행크의 사업의 신 이 카페에서 또 명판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쨌든 저게 동네 1등을 하면 원래 붙여주려고 했는데 <laughs> 당연히 동네 1등 할 거니까 미리 저희가 보내드리고 그 다음에 또 좋은 소식을 전해받고 있습니다. 어쨌든 여기 우리 또 화성시 반송동에 또 가장 좋은 프리미엄 독서실을 오늘 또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또 사장님께서 직접 점포 하나하나, 그러니까 점포 곳곳에 보이지 않는 이런 또 디테일이 또 살아 있어서 우리 여기 이용하시는 분들께 좀 편리하고 쾌적한 환경 제공하려고 했었을 것인데, 자, 그런 부분 직접 한번 사장님 소개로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여기 이제 저희 스터디 카페 공간부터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스터디 카페 공간 자체가 일단 독서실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이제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게 저희가 이제 서비스 공간으로 이제 처음에 설계를 했었고요. 노래가 나오고 클래식이 나오는 공간에서 여유롭게 공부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카페석 위주로 많이 만들었고, 저희가 지금 무료 개방 일주일 동안 했었는데 일주일 동안에서 이제 제일 반응이 좋았던 공간이 여기 이제 바람개비 그래서 책상으로 해서 이제 저희가 많이 여기서 앉아서 공부도 많이 하셨었고요.
여기는 스터디 존이라고 해가지고 독서실입니다. 실질적인 독서실인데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각 좌석이랑 편안한 의자로 구비되어 있습니다. 각 실에는 최대한 그 소음을 줄이기 위해서 좌석수가 20개 정도씩밖에 저희가 넣지를 않았어요. 더 많아지면은 옆에서 공부하는 소리가 좀 시끄럽게 들리기 때문에 최대한 좀 줄이려고 노력을 했고, 그리고 백색 소음기가 각 실에 달려 있어요. 그래서 작은 연필 소리라든지 종이 소리 이런 것도 어느 정도 차단시켜 줄 수 있게끔 저희가 노력을 했고요. 등이 조절되게 공부하다 보면은 눈이 되게 많이 시려요. 책에 반사도 되고 그래가지고 눈이 좀 많이 아플 때가 있는데 그거를 최대한 저희가 좀 줄여줬어요. 그리고 전체 조명 자체를 완전 화이트로 가게 되면은 또 눈이 많이 아프거든요. 제가 시력이 안 좋아가지고 <laughs> 제가 그거 되게 잘 알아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밝은 부분을 최대한 좀 줄여서 눈의 피로도가 좀 적게끔 그렇게 조명 설치가 돼 있습니다.
귀여운 열쇠. <laughs> 복도 자체에서 보시면 컬러로 남녀 구분이 쉽게끔 저희가 일부러 맞춰놨어요. 그리고 다른 독서실을 갔더니 복도가 되게 미로처럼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찾는 것도 어렵고 불편하다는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 그래서 좌석 수를 좀 줄이는 한이 있더라도 학생들이 편하게 왔다 갔다 내 자리를 찾을 수 있게끔 설계 부분에서 조금 많이 공을 들였던 부분이에요. 1인실은 프라이빗 룸이라고 나름 이제 영문으로 <laughs> 넣어놨고요. 각 실에는 이렇게 방방처럼 각 의자에 문이 달려 있어요. 그래서 정말 프라이빗하게 이렇게 문이 있고요. 여기는 그룹 스터디 룸이라고 회의실 겸 같이 여러 명이서 공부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칠판 활용도 가능하고 한 6명에서 최대 한 8명까지 수용 가능하게끔 넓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이곳이 저희 프리미엄 독서실, 트리플 프리미엄 독서실만의 차별화된 공간이에요. 트리플 라운지라고 공부하시다가 피곤하거나 혹은 출출할 때 멀리 나가지 않아도 공부하는 학생들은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무인 편의점이에요. 라면이라든지 요기를 해결할 수 있는 라면, 그리고 공부하다 보면 당이 떨어지거든요. <laughs> 당 보충을 위한 초콜릿, 그리고 쪽에는 음료와 커피, 이렇게 멀리 편의점까지 가지 않아도 시간을 확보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주변에 있는 편의점 가격보다 저렴하게 저희가 넣었어요. 가까운 독서실 안에 무인 편의점입니다. 이곳이 무인 편의점이에요. 그래서 결제는 각 물건을 사서 바코드를 찍고 카드 결제만 가능하세요. 여기서 라면을 사시거나 과자를 사시거나 하실 때 편하게 드실 수 있는 바 테이블이 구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간단한 식사도 가능하시고, 공부 오래 하신 분들은 도시락을 싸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 분들까지도 여기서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각 방마다 그리고 회의실 그리고 여기 라운지까지 모든 공기청정기 시설이 다 되어 있어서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는 그 방안을 저희가 최대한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이쪽에서 라면을 드시거나 하셔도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 성정세연파파로 활동하고 있는 박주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해를 품은 별이라는 닉네임을 가지고 있는 민영경입니다.
저희는 일단 작년 10월 처음에 경매 공부 시작할 때 두 명, 저 겸처다님하고 저 성정세파는 그때 이제 같이 부동산 경매하면서 시작을 했었고요. 요번에 이제 사업의 신에서 사업 투자반 수강하면서 이번에 이제 해를 품은 별님하고 같이 이제 세 명이서 사업 제대로 한번 해보자 해서 의기투합해서 저희가 모여서 지금 여기까지 왔습니다.
독서실이나 스터디 카페를 하려고 한 건 아니었어요. 사업투자반 수업 중에 고시원이 있었는데 고시원을 준비를 하려다가 상가를 찾고 매입을 하는 순간 이 상가에는 고시원보다는 프리미엄 독서실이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프리미엄 독서실로 사업을 전환하게 됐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자리를 먼저 선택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 전에 사업투자반 수업을 들으면서 다양한 사업을 미리 공부를 한 상태였어요. 어떤 상가를 찾느냐에 따라서 사업체는 바뀔 수 있다는 생각이 있었고, 이 상가에 맞는 사업체는 프리미엄 독서실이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고시원을 조사를 할 때 주변에 고시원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었고 60개 룸 방이 있는 고시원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고시원의 공실도 상당했고, 반면에 독서실은 2개밖에 없었는데요. 만석이었고 대기자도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고시원보다는 독서실이 이 상가에도 어울리고 수익적인 면에서도 더 나을 거라는 생각이 있었고, 다행히 셋 의견이 다 잘 조합이 됐죠.
아니요, 아무도 없었고요. 저희도 사업을 해야 되겠다 생각했었, 그 전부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섣불리 이제 도전을 못 하고 있다가 여기 사업투자반을 들으면서 이제 사업투자반 듣고 사무장님의 방향성을 저희가 제시를 해주셨고 여러 강사님들의 강의를 들으면서 아, 저희도 이제 사업 해볼 수 있겠구나 하면서 이제 자신감을 얻었고, 그러면서 이제 상가를 찾다 보니까 아, 여기에서는 프리미엄 독서실을 해야 되겠구나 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제가 저질렀습니다. 제가 저질렀고요. 사업을 해봐야겠다 생각을 하면서 그래도 둘이서 하기에는 뭔가 조금 힘들어 보였습니다. 그래서 한 명 더, 막 세 명이서 하면 어느 정도 잘 할 수 있겠구나 싶어서 사업 방향성이 같은 사람을 계속 찾다 보니까 여기 해픈볼님하고 같이 해봐도 되겠구나 해서 저희도 그러면 같이 해보자고 해서 제가 먼저 제안을 하고 그래서 같이 해보자고 해서 참 혼자 가는 길보다는 여럿이서 갈 수 있는 길이 좋은 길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같이 해보기로 마음 먹고 지금까지 오고 있습니다. 사업적으로는 초보라서 어떻게 해야 될까 해서 저희가 서로 잘할 수 있는 부분을 맞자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회계 쪽에서 이제 이전에 회사에서도 이제 회계 쪽도 많이 봐왔고 해서 그럼 회계 쪽은 제가 확실히 잡고 나갈 테니 다른 두 분은 이제 홍보 쪽이나 아니면 인사 쪽이나 이렇게 서로 분담해서 할 수 있는 부분 최대한 분담해서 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 먼저 제안을 했고 다 그거에 대해서 오케이 사인 나서 그러면 일단 가보자 하고 그냥 가고 있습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린다면 인테리어 업체들 미팅을 하다 보면 거짓말하는 업체들도 있어요. 독서실은 좀 독특하게 동선이라든지 아니면 조명 색깔 이런 거를 좀 유심히 봐야 되는데 스터디 카페나 독서실을 해보지 않은 업체들도 했다고 거짓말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인테리어 선정할 때, 업체를 선정할 때 정말 이 업체에서 했는지 확인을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홈페이지 정보도 있고 업체 선정해서 본인들이 작업했다는 그 인테리어를 한번 방문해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2억에서 2억 4천 정도 투자를 했을 때 2천만 원 정도 수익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세 분이서 하셨으니까 8천만 원 투자해서 한 달에 700만 원 가까이 번다고 지금 그렇게 예상을 하시는 거네요?
네.
네네.
그런 투자 또 하면은.
독서실은 허가업이다 보니까 교육청 허가를 받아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허가업이어서 주변에 유흥이 있다거나 상가로 치면 위아래층 유흥이나 뭐 노래방 아니면은 술을 파는 PC방이라든지 술집, 호프집 이런 것들 유흥 상권이 있으면 허가가 안 나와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조심하셔야 되고, 그리고 저희도 이번에 하면서 알게 된 부분인데 2020년 4월쯤인가 약간 바뀐 부분이 하나 있어요. 소방 안전도 그렇고 전기 안전 관리에서 전기 안전 점검을 받아야 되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저희는 몰랐어요. 몰랐는데 다행히 인테리어 업체에서 전기 안전 설비라든지 도면 이런 것들이 다 철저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서 다행히 잘 허가가 나왔습니다. 그런 부분만 좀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독창적이고 저희만의 뭔가 아이템 무기가 없을까 이제 계속 생각을 해봤고, 한번 들어온 학생들은 나가지 못하게끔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계속 아이템을 계속 찾았었고요. 그게 라면 하나만 있으면 여기서 먹을 수 있는 시스템만 만들어 놓으면 이 학생들이 나가지 않겠구나, 여기서 계속 공부하면서 먹으면서 할 수 있겠구나 해서 라면 아이템을 넣을 수 있는 아이템을 3명이서 정말 많이 고민을 했고, 그래서 결국에는 저희 마켓 편의점식으로 해서 넣어보는 게 낫겠구나 해서 저희만의 특별화된 트리플 라운지로 마련하게 됐습니다. 창업을 하면서 제가 느꼈던 점은, 여지까지 회사원으로만 살다가 회사 이제 월급 받고 살다가 정말 내 사업을 할 수 있다고 해서 하다 보니까 저는 정말 재밌었어요. 저는 너무 재밌게, 난관도 많았지만 창업하면서 이런 난관도 많고 저런 난관도 많았지만 정말 그 난관 하나하나 헤쳐나가는 게 정말 재밌었고 내 사업이라고 생각을 하고 하니까 하루하루가 되게 재밌었습니다. 저희가 프랜차이즈도 이제 박람회나 아니면 일반 프랜차이즈 업체도 많이 해서 독서실이나 스터디 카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 번 상담을 받아봤을 때는, 여기가 그냥 일반 인테리어 업체에 가깝구나 하는 생각을 많이 했었고요. 개인적으로 이제 인테리어 업체를 찾아서 계약을 하고 그 운영적인 부분만 어느 정도 보완을 하면 충분히 개인으로 해도 창업할 수 있겠구나 하고 생각을 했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계속 저희 셋이서 이제 부딪히면서 뭐 이제 각각 업체를 다 컨택하면서 해도 충분히 가능할 수 있겠구나 해서 진행하게 됐습니다. 저도 했고, 지금 저희 셋 같이 하는 셋도 다 이것처럼 오픈을 했고 하는 거는 자신감만 있으면, 확신만 있으면, 이 사업에 대한 확신만 있으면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도 이 사무장님이 항상 말씀하시는 말씀이, 그러니까 사람은 그린 대로 산다고 하셨는데, 저희도 그 말씀대로 항상 그려왔고, 우리가 제가 생각하고 저희 셋이 생각하는 대로 항상 그려온 대로 계속 그리다 보니까 그 그림이 완성돼 있었고요. 그 완성된 그림에 계속 저희도 말로 해서 내가 어떻게 되고 싶다, 몇 억 벌고 싶다 하는 걸 계속 말로 풀었고, 지금도 말로 되고 그 했던 말들이 계속 현실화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들도 확신을 가지시고 하나하나 실행하시다 보면 충분히 이뤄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저도 했는데 다 할 수 있지 않을까요? <laughs>
그러면 항상 완벽하게 준비가 된 것 같아도 또 제 눈에는 조금 더 보완됐으면 하는 부분이 보이더라고요. 아까 스터디 카페 첫 공간이 데드 스페이스예요. 이게 지금 이 문이 들어가면 안 되거든요. 지금 소리가 이게 너무 답답해요. 그냥.